우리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오늘은 봄날을 맞아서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요. 윙, 윙. 따뜻해진 만큼 밖에 나가면 이렇게 꿀벌과 나비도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꿀벌 나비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바로 봄꽃! 봄꽃을 닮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선생님은 봄하면 벚꽃, 개나리, 카네이션, 튤립 등이 생각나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꽃이 가장 생각나요? 봄꽃을 닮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면서 나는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하는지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봄꽃을 닮은 샌드위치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샌드위치 햄, 치즈, 방울토마토, 상추, 모닝빵. 오늘 샌드위치를 만들 이 모닝빵은 외국에서는 모닝빵이 아니라 디너롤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대요. 이렇게 집에 있는 재료들로 간단하고 재밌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우리 봄과 꽃을 떠올리면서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만들어 볼까요? 우선 봄꽃을 닮은 샌드위치를 만들려면 모닝빵 안에 속을 파줘야 돼요. 우리 꽃을 심을 때도 땅을 파서 심잖아요. 그것처럼 선생님은 오늘 이렇게 산 모양으로 생긴 스푼으로 한번 파볼게요. 빵을 조심조심 찢어지지 않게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홈을 파서 짜잔! 우리 재료들이 들어갈 수 있게 속을 살살살살 파주면 돼요. 어때요? 이렇게 속 안을 동그랗게 파주면 돼요. 남은 빵은 우리 친구들이 그릇 하나에 모아두면 간식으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빵이 동그랗게 속이 파졌으면 이 안에 들어갈 꽃잎과 풀 등을 꾸며줘야 돼요. 한번 햄 먼저 꾸며볼게요. 우리 꽃잎이 될 네모난 샌드위치 햄을 반으로 접어서 사용할 거예요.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반으로 살짝 접은 햄은 이렇게 주름이 생긴 부분에서 칼집을 낼 거예요. 끝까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끝부분을 남겨놓고 여러 번 칼집을 내서 이렇게 아코디언 같은 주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김밥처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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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말아주면 짜잔! 어때요? 진짜 꽃잎이 됐나요? 핑크 색깔 꽃 밖에 붙어있는 노란 꽃잎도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치즈를 세모 모양으로 잘라줄 거예요. 두 번, 이렇게 칼집을 내면 보여요? 세모가 몇 개? 네 개! 네 개가 나오도록 칼집을 내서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모닝빵 화분 속에 아까 만들어뒀던 꽃잎 모양 햄을 준비하고 예쁜 꽃잎에 상처가 나지 않게 노란 겉꽃잎도 둘러주는 거예요. 짠! 꽃다발같이! 꽃다발같이 예쁜 핑크색 꽃잎을 안전하게 감싸주세요. 햄이 자꾸 자꾸 이렇게 펄럭이니까 그 부분을 감싸주세요. 짜자잔! 어때요? 튤립 같기도 하고 장미 같기도 한 햄치즈 꽃다발. 우리 예쁜 꽃잎을 화분 속에 잘 심어놓고 이것만으로도 예쁜데? 꽃이 있으면 항상 초록색 풀도 같이 있잖아요. 우리 더욱 예쁜 봄꽃을 만들기 위해 초록색깔 풀과 아까 아껴놨던 토마토로 꽃 주변을 꾸며줄 거예요. 우리 초록색 풀이 될 상추는 손으로 필요한 만큼 찢어주세요. 찢어서 꽃잎 주변에 이렇게 조금씩 심어주는 거예요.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십 분 만에 꽃이 폈네? <gasps> 짜잔! 초록색깔 풀도 너무 멋지게 이렇게 주변에 생겨났어요. 진짜 화분 같지 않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방울토마토는 이렇게 꼭지를 똑 떼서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방법으로 꾸며도 되고, 선생님은 길쭉하게 네 개로 잘라서 빵 주변에 조금 더 화려하게 꾸며주려고 해요. 음, 무당벌레 아니야, 무당벌레? 짜잔! 어때요? 예쁘죠? 친구들 집에 있는 오이나 당근, 양배추 이런 것들로 예쁘게 꾸며도 괜찮아요. 친구들만의 봄꽃이 탄생하겠죠? 선생님 꽃은 어떤 꽃 같아요? 이렇게 잘 피어난 게 장미 같기도 하고 약간 핑크빛이 벚꽃 같기도 해요. 그쵸? 짜자잔! 너무 예쁘죠? 진짜 꿀벌과 나비가 앉을 것 같아. 그런데 이 봄꽃 샌드위치는 진짜 예쁜데 만들기 쉽고 간단하니까 소풍에 가져가도 정말 좋겠다. 음! 음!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선생님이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웠는데 먹어보니까 맛도 좋고 또 재료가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건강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봄꽃을 닮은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봄꽃처럼 건강하고 튼튼한 어린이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오월에는 봄꽃을 닮은 재밌고 화사한 샌드위치와 함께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